안녕하세요, 장진택입니다. 저번에 우리 베이글역 트레일블레이저 타는 베이글집 사장님, 요게 반응이 좋아서 그 후속편 오늘 준비했습니다. 오늘도 역대급 게스트 옵니다. 그냥 뭐 SUV 이런 거 타시는 분이 아니고 BMW M2를 타시는 여성 오너분, 무려 가수, 연기자도 하시는. 네. 오늘 진짜 기대 많이 하고 왔습니다. 오늘 내 제일 좋은 옷으로 이렇게 딱 이렇게 차려입고 왔어. 네, 딱 제일 좋은 걸로. 예, 오늘 연예인 여자 가수분을 만나고 또 이분이 또 M2를 타시기 때문에 또 센 거 준비해 왔죠 또.
자동차를 쉽고 재미있게 mediaAUTO.
저거 좋은가 보다. 좋은가 보다. 색깔이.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그러면 일단 마이크부터 좀 이렇게 달고.
아, 그럴까요?
예, 마이크를.
네네. 반갑습니다.
반갑습니다. 예.
반갑습니다.
있는 그대로 와주시면 됩니다. 그랬더니 진짜 있는 그대로, 진짜 있는 그대로 오셨네요.
아, 네. 아니, 세차를 하고 가야 되나? 청소를 하고 가야 되나 했는데
그러니까 아니요, 제가 아니 그냥 오시면 돼요 그랬는데 이제 진짜 그냥 오셔가지고, 예, 있는 그대로가 차 안에가 저렇게 뭔가가 이렇게 막 이렇게 많은 게 있는 그대로인 거죠.
편하게 오시라고. 아, 제가 짐이 많아요.
일부러 더 지저분하게 해가지고 오신 거 아니죠?
아유, 전혀.
예.
나름 또 좀 치운 거예요.
아, 참 쉬운 거예요? 아니 뭐 저는 무슨 털털한 이미지로 가야지 해가지고 막 지저분하게 뭐 이런 거 아니죠?
<laughs> 아니에요. 털털함을 좀 넘어선 것 같은데 부끄럽긴 한데.
예. 예. 아니 근데
아, 차 안도 찍으시나요?
잠깐만, 이게 뭐야? 오늘 게스트 가수 송민경 씨입니다. 예.
반갑습니다.
요즘에 뭐 연기면 연기, 노래도 노래, 뭐 여러 가지 다 하고 계시잖아요.
네. 네, 맞아요.
뭐 행사도 뭐 여기저기 막 다니시고, 예.
아, 그럼요. 여기저기 다니고요.
요즘에 엄청 바쁘시더라고.
<laughs> 네.
예. 가수 송민경 씨에 대해서는 뭐 유튜브에서 여러 가지 뭐 이렇게 찾아보시면은요, 예, 많이 나옵니다. 예, 그리고 예전에 또 우리 더시아 리드 보컬이시기도 하셨고, 예, 그래서 저도 사실 시아에서 부르던 노래랑 너무 다른 스타일로 변신을 하셔가지고 초반에 막 뭐 큰거온다 뭐 이런 거 할 때는 조금 당황했었어요.
맞습니다. 네, 네, 네. 네. <laughs> 네. 아, 맞아요.
예, 저는 더시아를 알고 있었어가지고.
네.
저렇게까지 변신을. <laughs>
트로트 가수로의 삶은 예전에 비해서 요즘에는 어때요?
뭐랄까, 더 구수해진 느낌?
네.
그냥 신차가 아니라 옛날에 더 귀한 차들 있잖아요.
예. 예. 약간 좀 클래식한 느낌으로.
네, 클래식한 느낌으로 가서 이제 우리 어르신분들이랑 같이 놀고 뭔가 더 교류가 잘 되는 느낌이랄까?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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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러니까요, 요즘에는 TV조선 이런 데도 나오고 그러셨잖아요.
그쵸. 맞아요.
와.
근데 제가 또 그냥 일반 트로트가 아니에요.
예.
EDM 트로트다 보니까 젊으신 분들도 너무 좋아해요.
아, EDM 트로트라 그러는군요.
기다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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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큰거온다. 우와, 이게 무슨 의리고.
네, 오늘은 가수 송민경보다는 자동차 마니아 송민경.
네. 네. 네.
예, M2를 타신다 그래서, 아니, 민경 씨 얼굴을 딱 봤을 때는 C클래스나 E클래스나 뭐 이런 거 타지 않겠어?
<laughs>
이랬는데 갑자기 M2를 타신다 그래가지고.
그 현장에 가면요.
예.
그러니까 제가 회사 들어온 지 얼마 안 됐어요. 이제 1년 됐는데 그 전에 3년 정도는 저 혼자 활동을 했는데 그때 저와 항상 함께 해줬던 제 남친과 같은 존재예요.
예, 예. 아.
현장에 제가 차를 가지고 가면 다들 놀라세요.
그러니까요. 아, 그러니까 이거는 그냥 살 수 있는 차는 아니거든요.
이거는 제가 한 건 아닙니다.
예, 누가 하셨어요, 이거는? 이것도 누가 했어요?
<laughs> 아직 안 고쳤는데 그 트럭을 모시던 분이 짐 내리시다가 그 쇠꼬챙이에 이렇게 쭉 끄으셨는데 힘들어 하시는 것 같아서 제가 그냥 보냈어요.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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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리고 그냥 보내드리고, 그냥 이렇게.
그냥 놔뒀어요.
예.
<laughs> 그냥 보내드리고. 빨리 고쳐야 되는데 제가 요즘에 시간이 없어가지고.
아, 예. 아니, 그분이 딱 이러면은 미담도 좀 이렇게 어디 좀 올려주시고 이러면은 조금 좋을 텐데.
뭐 그런 걸 바라고 한 건 아니니까요.
예, 좋은 거 했는데 미담이 안 올라오네.
그런 걸 바라고 한 건 아니니까.
어? 김민종 씨는 그냥 보냈는데 미담이 막 올라오던데.
<laughs> 그건 김민종 씨니까.
<laughs> 와, 근데 휠 이런 거는 다 본인이 하신 거예요?
<laughs>
휠에 이렇게 흠집 난 거는?
제가 약간, 그러니까 그러면 안 되는데 차를 막 타는 경향이 좀 있어요.
예. 예. 근데 뭐 어차피 뭐 다 그렇죠 뭐. 예. 이러다가 이제 진짜 날 잡아가지고 한번 디테일링도 한번 하고, 예, 이런 것도 이제 휠 복원도 한번 하고, 날 잡아서 하는 거죠.
네, 그리고 싹, 그쵸. 맞습니다.
이거 다 신경 쓰면서 막 애지중지해서 타면은 M2를 M2답게 못 하게 되죠.
네.
신경 쓰는 게 많으면은.
네, 네.
미디어오토.
M2로 서킷 가봤다, 안 가봤다?
서킷 가봤다.
어, 가봤어요?
네. <laughs>
<laughs> 이걸로 서킷을 달렸어요?
네, 서킷 이제 한 번 가봤고요.
이제 서킷을.
네, 한 번 가봤고, 그때는 이제 M2를 제가 처음 인도받아가지고 아끼느라고 이렇게 신나게 달리지는 못했고, 제가 사실 여기도 한 번 와본 적이 있어요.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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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여기도?
밤 새벽에.
새벽에 여길 왔었어요? 어, 새벽에 여기 오셨다 그러면은 주차하러 오신 게 아닌데.
왜냐면은, 그쵸.
예.
저는 한번 돌려보기도 하고 차를.
아, 여기 이렇게 동그란 거 이런 거 만들어 놓으시고 가셨구나.
네네네네네. 네. 아니에요.
와, 나 이거 진짜.
지금은 좀 청산했고, 한 5년, 2018년쯤에.
예. 5년 전에 여기 뭐 자동차 극장 있고 막 이럴 때 오셨네.
맞습니다. 그래서 일산을 자주 왔었죠.
와.
제가 집은 서울인데요. <laughs>
아, 요즘엔 그러시면 안 돼요. 이거 지금 예전에.
네. 저 요새는 다 청산했습니다.
예. 예.
요새는 얌전히 운전하고 다니고요.
아, 나 오늘 제대로 만난 것 같은데. 아니, 그냥 여기까지 차를 가지고 돌리는 것까지 이게 갑자기 오지 않거든요.
아닙니다. 제 지인들이 차를 되게 좋아해서 M 시리즈를 다 가지고 있어요.
텐데. 예.
3, 4, 5까지 갖고 있어요.
아, 주변에 일단 M 가족들이 있군요.
네, M 가족들이 있고, 그리고 또 옛날에 제가 류시원 오빠랑 인연이 있어가지고 서킷을 하시잖아요.
예. 예. 네.
선수 하시잖아요, 그분이.
그쵸. 경기하죠.
그래서 많이 보러 가고 해서 그런 영향도 있었고, 어릴 때부터 일단 자유분방함과 항상 운전하면서 저는 스트레스를 풀었어요.
예. 아. 예, 예. 예. 운전면허 언제 따셨어요?
전 수능 보자마자 땄죠. 그리고 진짜 거의 쉬지 않고 운전을 했다고 보시면 돼요. 그러니까 남들은 막 화장품이나 뭐 옷, 가방, 뭐 신발, 액세서리 이런 거에 관심을 둘 때 저는 차가 좋아서 차 뭐가 있나, 뭐가 이쁜가, 내 막 약간 이런 것들 많이 보고.
아, 예. 음, 음. 예. 아, 차에 약간 몰빵하시는, 예. 예. 아, 그래서 이제 M2까지 지금 오신 거군요.
네.
아, 띠리릭, 띠리릭. 자, 그러면은 차를 한번 좀 안에를 보여주실 수 있는 데까지 한번 좀 보여주세요.
아, 뭐 이렇게 된 거? 그냥 찍으시죠.
예.
<laughs> 네.
트렁크 봐도 돼요? 트렁크?
네.
갑자기 뭐 이상한 거 나오는 거 아니에요?
아, 이상한 건 없습니다.
이상한 거 없어요? 뭐 폭발물이나 이런 거 없어요?
그냥 좀 지저분해요, 그냥 뭐.
아, 지저분할 뿐이에요?
네.
아, 그거 좋아요, 그러면은.
아, 골프백이 있어가지고.
아, 골프도 치세요?
네.
와, 골프는 어느 정도 치세요?
아니, 백순이에요?
백순이.
네.
아유, 그 라운딩도 한번 가셔야겠네, 또.
아, 예. 이런 것들은 뭐 운동복 이런 거 있고, 네, 신발 같은 거 있고.
네.
제 CD도 항상 들고 다닙니다. 여러분들께 드리려고.
아, 예.
자,
예. 아, 저 사인까지.
네, 이따 이름 써서 드릴게요.
와. 이거 막 경매해야 되고 막 이럴.
아닙니다, 아닙니다.
아, 빨리 이게 빵 터지면 됩니다, 이게.
네.
얼마 남지 않았어요.
큰 거 온다!
큰 거 와야지, 이제. 와. 자, 그럼 트렁크는 이 정도.
그렇습니다. 네.
매우 지저분하다. 실내 보여주셔도 돼요?
아, 네네네.
잠깐만요. 제가 먼저 좀 볼게요.
<laughs> 아니, 조명이 뒤에 좀 있는데.
이게 나가도 될 건지. 잠깐만, 이게 뭐야? 아니, 이건 왜 가지고 다녀요?
<laughs> 조명. 제 차에 없는 게 없어요, 정말.
와, 민경 씨 진짜 열심히 사시네요.
그럼요. 열심히 달렸습니다.
뭐 진짜 열심히 사신다. 와, 이거 뭐예요?
이거 제 프로필이요. <laughs>
아, 프로필 사진을 이렇게 갖고 다니시는군요.
이렇게 다 찢어졌어.
네.
옛날에 얼마나 열심히 살았냐면 이렇게 제가 프로필 손수 만들어가지고 다 돌리고 다녔단 말이에요.
와, 이거 너무, 너무, 이거는 너무 포샵을 많이 올린 거 아닙니까, 이거는?
아, 무슨 소리 하시는 거예요? 포사 별로 안 했습니다. 제가 이렇게 제 경력을 다 적어가지고 이렇게
예? 와.
여기는 가수 경력, 여기는 연기자 경력 이렇게 해가지고 제가 손수 만들어서 다 이렇게 돌리면서 다녔죠, 옛날에.
진짜 열심히 사셨구나.
네, 이 추억이 남아있.
근데,
아까워서 버리기 힘들어가지고.
아, 이건 좀 다른 분처럼 보입니다.
이거 더시아 때 제 27살.
드라이빙은 서킷도 해보시고, 예, 그리고 뭐 이렇게 잡아 돌리시기도 하고 그러신다니까 시트 포지션 뭐 이런 거 한번 좀 보여주시겠어요?
네. 네. <laughs> 이러고. <laughs>
발을 거기다가, 무릎을 거기다 올리고, 신발을 벗고 거기다 무릎을 올리고, 예, 그리고 팔은 어떻게 하세요?
네, 신발을 벗고, 네, 원래 드라이빙 슈즈가 있으니까 팔은 그냥 이렇게 하거나 아니면 그냥 요렇게 하거나 요렇게 있거나 음료수를 마시고 이렇게 이렇게 이렇게.
예, 예, 예. 아니, 그 아주 불량한 자세는 아니에요.
아, 아니죠.
그래도 다리가 피곤하니까 지금 저러시는 거잖아요.
네, 아유 무릎이야 이러면서, 아유 주무르면서.
예, 다리 피곤하니까 그러죠. 자, 그러면 이제 옆에 부모님을 모신다.
아, 부모님 모신다?
부모님 모신다. 조금 타이트하게 이제 등받이 좀 올리고, 예.
네, 그쵸. 시트 등받이 좀 올리고. 엄마 왔어?
아, 딱 두 손 딱 잡고, 예.
네.
10시 10분 방향.
네, 그리고 조금 엄마가 여자 이렇게 편하다 싶으면 이렇게 엄마 <laughs> 한 요 정도?
예. 아, 그렇게. 드라이빙 자세나 이런 거는 운전을 꽤 오래 하신 분 티가 나요.
아, 그래요? 아, 네네.
예, 운전을 그래도 오래 하셨구나.
네, 그래도 10년, 15년 넘었으니까, 네.
그러니까요. 예. 잠깐 여기 잠깐만 같이 좀 돌아보시죠.
그럴까요?
예.
미디어오토.
아, 근데 차에서 아저씨 차 냄새 같은 게 나 그러는 것 같은데?
네. 아, 그럴 리가 없어요. 그럼 진짠 줄 아시잖아요, 시청자분들이.
아주 여기서 막 여기서 숙박하신 것 같은데?
아닙니다. 진짠 줄 알아요. 큰일 나요, 큰일 나요.
여기 안에서만 일단 돌죠, 뭐.
네, 영상에서 도시던 대로 그냥 한번 가볍게.
영상 많이 보셨으니까. 예.
네.
아니, 처음에 했을 때 살살 하셔도 돼요. 예, 살살 하시다가 자신감 있게 하시는구나.
네. 그럼요.
예. 야, 야, 야.
<laughs> 아유, 뒤에서.
<laughs> 잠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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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잠깐.
<laughs> 너무 오랜만이야.
아, 잠깐. 아, 잠깐.
네.
예. 야, 아, 이거 뭐, 이것도 보셨군요.
<laughs>
와. <laughs> 아, 전에 제가 이랬어요? 제가 이랬어요, 제가? 와.
예.
자꾸 잡아 돌리시려고 그러는 것 같은데?
아닙니다, 아닙니다, 아닙니다.
뺑돌이 하시려고 그러는 것 같은데? 잠깐만요, 잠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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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스톱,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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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니, 스톱, 아니, 아니, 돌리지 마시고, 스톱.
네, 잠깐만요. 예, 예. 어딜 갈까요? 예, 예. 스톱, 스톱. 아, 네네네네. 안 돌려요, 안 돌려요.
예. 아, 좋아요.
네.
근데 이제 조금 더 이제, 아, 내가 이게 훈수를 둬야 되는지 모르겠는데, 운전대를 요렇게, 요렇게 하는 것까지만 연습을 하시면은, 그러니까 지금 할 때 이렇게 이렇게 막 두서없이 막 왔다 갔다 하니까 핸들링이 좀 불안정해서 차가 똑같은 코스를 가도 자꾸 방향을 잃는 듯한.
예, 예. 어떻게 할까요? 네. 네, 네. 네네네네. 네. 아, 아, 그럴까요?
예, 그러니까 운전, <laughs> 아니, 코너를 돌 때
네. 아, 요렇게.
이게 큰 원을, 예, 큰 원을 그려야 되는데 원이 약간 팔각형이 돼.
요렇게, 요렇게. 네, 요렇게.
이렇게 딱딱딱딱.
아, 알았어요.
예, 핸들링이 불안정하니까.
제가 한번 해볼게요.
예.
핸들링을 큰 홀 돌 때 떼지 말고 요렇게 잡고, 아, 은근하게 돌려라.
예, 은근하게 돌려라. 예, 그래서 이렇게 이렇게.
아, 요렇게,
예, 그렇게만 돌려도 웬만한 코너링은 다 나갈 수 있거든요. 예, 크로스만 해도.
오, 아, 뭐, 오.
예, 그것만 연습하셔도 지금보다는 훨씬 더 안정적으로 코너를 돌 수가 있을 것 같아요.
아, 좋습니다.
보통 겁이 많으셔가지고 돌리라 그래도 잘 못 돌리는데 그거는 <laughs> 겁은 없으신 거는 진짜 대단하신 것 같아요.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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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laughs>
그러면은 M3를 잠깐 몰아보시는데, 저거 이제 시승차니까 저거는 이제 이렇게 모시면 안 되고, 저거는 좀 이렇게, 예, 좀 정제된 핸들링으로, 예, 정제된 핸들링으로, 예, 가볍게 모셔야 돼요.
네. 아, 네. 아, 네네네네. 가볍게.
와, 땀이 나네. 띠리릭 띠리릭.
벨트부터 다르네요.
벨트가 일단 M을 상징하는 컬러가 돼 있고, 가격이 이게 지금 1억 3천, 뭐 1억 3,800인가 그래요.
오. 네. 오, 꽤 되네. 음.
오디오도 다 좋고, 뭐 일단 넓잖아요.
네, 넓네.
넓고 쾌적하고 깨끗해.
아, <laughs> 짐이 없네.
네, 짐이 없고, 그리고 시트 마음에 들어요?
네. 네. 오, 네.
주황색 시트.
저 좀 튀는 거 좋아해가지고.
그리고 겉에는 그냥 검은색이라서 안 튀는데 안이 딱 튀고, 그리고 저거보다 100마력 이상 세요, 이게.
네. 네. <gasps> 아, 진짜요?
예, 그러니까 살살 모셔야 돼요. 그러니까 노멀 모드까지만 쓰시고, 예, 그죠.
네. 일단 살살 순한 맛으로.
예, 예, 시동 한번, 예, 시동 걸어보세요.
시동도 여기 있네요.
예.
오.
약간 이거 스포츠가 들어가 있는 것 같은데, 지금.
오, 좋다.
예. 예, 요 정도.
오, 좋다.
그냥 컴포트 모드로, 예, 컴포트 모드로 해가지고, 예.
네. 오, 이것도 이 터치네.
요거 이제 여러 가지로 다 할 수 있죠. 예, 이렇게 모드가 많지 않죠, 저기 M2에는.
와, 아, 이렇게. 오, 스포츠로 하니까 소리가 달라지네.
이거 하면 더 달라지고, 더 달라지고, 예, 예, 요걸로 하세요.
<gasps> 오. 와.
예.
<laughs> 아, 예, 예, 예.
<laughs> 예, efficient로 하고, 예. 아, 좋아요. 살살. 아, 좋아.
살살.
뭐 느낌이 그래도 비슷하죠?
오. 아, 근데 그거 있어요.
익숙하죠? 예.
지면이 M2보다 덜 읽혀요.
아, 그렇죠.
예.
M2가 더 날 것 같은 차죠.
예.
예, 요거는 예, 예.
그냥 진짜 그대로 받아들이는데, 얘는 되게 생각보다 부드러운데? 컴퓨터라 그런가?
아, 그렇죠. 컴포트니까 그렇죠. <laughs>
<laughs> 요 버튼은 뭐예요? 요.
빨간 거? 아, 그거 누르시면 안 돼.
예, 예.
그거 누르시면 안, 아유, 아, 그거 그냥, 예, 그거 누르면 갑자기 의자가 평 튀어나가요.
<laughs>
그거 누르시면 안 돼.
아, 진짜요?
누르면은 진짜 위험한 버튼이에요.
아, 이걸 누르면 요 버튼 한번 눌러볼게요.
예, 근데 지금? 아유, 잠깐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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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잠깐만.
<laughs>
와, 이거
아, 이제 좀, 아, 맛이 나네.
<laughs> 스포츠 플러스.
요런 거, 요런 겁니다. 요런 거, 요런 거, 요런 거, 요런 거. 아, 아니, 살살 하고 있지 않습니까, 지금.
아, 이거 시승차니까, 예.
네. 네.
잠깐만 느껴보시고, 예.
아, 또 이 맛이 있네. 아, 그치, 그치. 이 맛이지, 이 맛이지.
아, 맛있게 돌리시네요.
아, 그럼요, 그럼요.
예. 아, 이거 드실 줄 아시네.
아, 웅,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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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 맛이죠, M은.
이거 저기, 이거, 예, 말타기 하시네요.
네, 말타기 이 맛이지.
예. <laughs>
아.
좋죠? 네.
아, 여기서 근데 한 번 나가보면 안 돼요?
어디까지 가려고?
네?
어디까지 가려고?
아니, 그냥 적당한, 잠깐만 좀 속력을 냈을 때 어떻게 또 안정적인가가 다른가 그거를 또 한번 봐야 되지 않겠습니까?
잠깐만, 잠깐. 예. 예, 요거 저기,
미디어오토,
아, 보통 남의 차를, 고성능 차를 몰면은 보통 긴장을 하는데 너무 익숙하게 하시는데요.
네. 네. 아니, 또 비슷한 M 시리즈다 보니까.
아니, 여기 길을 다 아시네. 여기 뭐 자유로 이런 데를.
그렇죠.
오늘 작정하고 오셨네. 이거 오늘 뭐 코스,
<laughs> 아니, 여기로 부르셨습니다.
아니, 코스 다 잡고 오셨네.
그렇죠?
그냥 조만간 시승기 맡겨도 될 것 같은데 코스 다 아시는데?
아, 너무 좋습니다. 그럼요. 와, 드디어 나왔다.
네, 여기 제로백. 네.
자유로운. 한번 밟아보겠습니다.
잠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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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잠깐.
아직? 네. 아.
오!
오!
아, 자,
와! 오, 나쁘지 않아, 나쁘지 않아.
잠깐, 잠깐.
오! 와, 진짜 이거.
이거, 잠깐. 와, 내가 할 때도 이렇게 무서웠나? 와, 잠깐, 잠깐.
아. 네, 깜빡이는 꼭 켜줘야 돼요. 그래야 뒷차들이, 앞차들이 당황하지 않기 때문에.
이런 속도에서 깜빡이가 무슨 의미가 아, 이거 촬영 금지.
아, 와!
야, 촬영 끝! 촬영 끝! 야! 야!
와!
아, 진짜, 진짜, 진짜 잠깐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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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잠깐만.
오! 와, 진짜 대박.
미디어오토.
와, 내 이런 분인지 몰랐네. 와, 여자분 중에 이런 분은 처음 봤습니다.
네. 아, 그래요? 그 정도예요?
제가 그 카레이서 하는 뭐 권보미 씨나, 예, 뭐 이화선 씨도 그렇고, 그리고 그런 분들이랑 같이 시승하고 막 이렇게 타도 이렇게까지 안 하시거든요.
네. 네. 아, 화선 언니. 네. 아, 그래요?
예.
아, 좀 즐기시는 줄 알고.
아니, 와, 내가 이랬었구나. 내가 잘못했네.
<laughs> 여기로 나올까요?
예, 열로 나가시면 돼요.